잊을 수 없는 나의 꿈 속에서 너는 마법에 빠지고
형님, 형님. 자,
야, 혼자 왔어?
예.
미행 없었지?
예, 물론이죠.
그래, 너 마음의 준비됐어?
됐습니다.
이번엔 실수하면 안 돼.
예, 물론이죠.
완전 일반인처럼 행동하라고.
예, 일반인처럼.
간다.
네.
너 장난 짓거리 하면 그냥 손목에 확 꺾어버릴 거야.
예, 제, 네.
가자. 야.
예.
아니야.
냉.
야, 이 새끼야.
냉.
하지마.
냉.
있어, 경찰 있어, 경찰. <clears throat> 야, 여기 중요해, 여기. 아무 일도 없어야 돼.
냉.
야! 너 총 들었지? 던져! 터쳐버려! 죽어라, 경찰! 내가 장난질 하지 말랬지. 뒤져, 진짜.
짱.
야, 이번 일만 잘하면은 경찰차 훔칠 수 있다고.
냉.
이번엔 말 잘 들어. 뒤져, 진짜.
응.
찾아가가지고 뺨 싸대기 때릴 거야.
냉.
진짜 때릴 거야.
아, 냉. 네.
야, 좋아, 좋아. 바로 내려가는 거야. 완전 남자답게! 가자!
예.
낙법! 자!
아,
너 저거 뭔 소리야?
모르겠어요.
내가 하지 말랬지.
아, 진짜.
야, 이 새끼야! 하지 말랬지!
형이면 다냐 맨날.
내가! 이게 형을 패! 이 싸가지 없는 게 못 빼본 새끼가! 야!
형이면 다야 맨날.
내가 형이면 다지. 이게 동방예의지국에서 싸가지 없게 이 똥쏘 엉덩이 냄새나는 게 방구만 끼고 이 새끼야!
박씨보다 임씨가 더 세다 했어.
내가 살인마다. 아니, 이게 아니잖아.
미안해요.
꺼져.
아, 근데 형님이 더 잘못한 게 많았어요.
뭐 이 새끼야?
이것도 미안해요.
너 진짜 미안한 거 맞아?
냉.
뽀뽀해줘. <laughs> 너무 좋아. 이제 경찰차 훔치러 가는 거야?
냉.
라고 할 줄 알았냐 이 새끼야!
으이씨.
너 때문에 내가, 야, 이 새끼야.
또 사전에 다른 거 하잖아 또. 씨.
너 때문에, 이씨,
하라는 거 시킨 대로 했는데 맨날 다른 데로 흘러가고. 방송이 장난이지?
이씨, 그냥 내가 내 맘대로 할 거야 이 새끼야. 원래 인생은 실전이야 이 새끼야. 대본이 어디 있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야, 신호 언제 바뀌냐?
모르겠어요.
야, 근데 너 아까 똥마리 없다며.
한 3일 됐나?
좋아, 좋아. 아, 우리 이쁘리. 아, 정말 이뻐요. 야, 근데 이거 누가 타니? 내가 탈 거야, 내려.
싫어요.
내가 갖지 못한다면 널 죽여주마.
떠나요, 둘이서.
날 죽이기라도 하겠다는 거냐? <laughs> 아, 야, 우리
미쳤나봐. 냉.
언제 훔쳐? 뭐야, 얘는?
뭐요?
뭐? 이게 이게 까불고 있어.
오!
경찰차 훔치러 가자.
이상한 놈이네.
쟤 이상한 놈, 쟤 이상한 놈이야.
짠 놈 맞아, 짠 놈 맞아.
얘. 그리고 얘는 냄새나. 얘 냄새나. <laughs> 아, 너
예? 아, 나. 안, 땅.
냄새난다고!
아, 아, 또.
야, 개리야. 개리야.
냉.
경찰차를 훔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겠어?
기저귀?
아니, 기저귀 말고 그거 있잖아, 그거.
아, 비키니?
비키니. 아, 비키니 좋아요. 비키니도 좋지만 경찰차를 훔쳐야 되잖아, 경찰차.
비키니지? 네.
뭐가 필요하겠어?
아, 아, 비데?
따라와, 그냥.
냉.
경찰차를 훔치기 위해선 경찰차가 필요한 거야.
예?
천재지?
뭐, 뭐지 이거? 똥차? 똥? 헐, 겁나 꾸자. 굴러가긴 하네.
<laughs> 지금이야.
짜!
타!
짜!
내 운전할게.
예!
가자. 이걸 갖고 해변으로 가는 거야. 비키니가 우리 기다린다.
비키니! 비키니!
뒤져라! <laughs> 이 자식이!
지휘관 안내를 시작합니다.
다 뒤져. 다 뒤져라!
Welcome to Sydney.
<laughs> 안녕하세요, 경찰 아저씨. 이 차는 캐리야! 캐리야, 걱정하지 마. 내가 네 몫까지 열심히 살게. <laughs> 아, 뭐야 이거! 아니요, 잠깐만요. 아니요, 잠깐만요. 가까우지 마! 내가 갖지 못하면 이것도 터쳐버리겠어! 와.
날라갔어.
야, 근데 이거 갖다 우리 뭐하냐, 이제?
아, 경찰차를 훔쳐야죠. 경찰차를 구했으니까.
근데 그게 야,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되게 멍청해 보이지 않겠냐?
왜요?
경찰차를 갖다 경찰차를 훔치는 거잖아.
네.
경찰차가 있는데?
그러니까 경찰차를 훔쳐야죠.
경찰차가 있다고.
경찰차가 있으니까 경찰차를 훔칠 수 있으니까 경찰차를 훔쳐야죠.
아, 그럼 경찰차가 있는데 경찰차는 안 훔쳐도 되는 거 아니야?
경찰차를 구했으니까 경찰차를 훔쳐야지. 경찰차를 훔친 그런 보람이 되지 않을까요?
내려봐, 너 진짜.
왜요?
내가 말 대꾸하지 말랬지.
아니, 그게 아니라 형님이 먼저.
말 대꾸하지 말라고 했잖아! 결투다!
이게 진짜
진짜 씨. 또 씨, 말만 싸움만 하면 진짜 씨. 싸움도 못하는 게 씨.
또 지랄하네, 지랄하네.
진짜 씨. 씨. 씨.